안녕하세요. 오스틴 유튜버 리얼터 수집가입니다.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model home은 Drees라는 builder의 model home인데요. 지금부터 저와 함께 구경 가보실게요. Hallway를 따라 쭉 들어가면 개방감 있게 펼쳐진 아이보리 톤의 living room과 오픈형 kitchen을 만날 수 있습니다. 의자를 5개나 놓을 수 있는 긴 countertop이 인상적이고요. 양쪽에 쭉 늘어서 있는 캐비넷 수납 공간도 인상적입니다. Countertop은 블랙에 골드 손잡이고요. 반대쪽은 화이트 캐비넷의 골드 손잡이입니다. 예쁘죠? Cooktop도 굉장히 세련됐어요. 그리고 특이한 것이 이 countertop이 실제로 functional한 수납 공간이라는 거 참 매력적인 것 같아요. 네, 이곳은 master bedroom 옆에 있는 master bath고요. 전체적으로 밝은 아이보리 톤의 굉장히 럭셔리한 느낌의 화장실입니다. 여기가 toilet이고요. 예, 안쪽에 dress room, closet도 굉장히 예쁩니다. 네, 이곳이 master bedroom. 공간이 참 넓고요. 천장 높습니다. 예, dining 공간을 지나서 안쪽으로 들어오면 mudroom 공간이 있고요. 그 옆으로 utility room이 있는데요. 독특한 점은 여기 강아지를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따로 마련돼 있다는 점입니다. 매력적이네요. 예, 여기는 게스트 화장실. 뒷마당으로 한번 나가보겠습니다. 네, 꽤 porch가 크고 바베큐하기 아주 딱 좋은 공간입니다. 뒷마당도 아늑하고 예쁩니다. 여기가 1층에 있는 두 번째 bedroom이고요. 안쪽에는 full bath. 네, 2층으로 올라가 볼게요. 계단과 2층 바닥이 모두 wooden입니다.
네, 이곳이 세 번째 bedroom이고요. Photographer 방을 컨셉으로 했습니다. 디테일 참 잘 살려놓은 방 같아요. 그리고 여기가 네 번째 bedroom입니다. 여기는 너무 예쁘게 꾸며진 full bath. 여기가 다섯 번째 방입니다. 방들 사이즈가 참 넓고 좋은 것 같아요. 여기도 full bath가 딸려 있습니다. 그리고 계단을 이렇게 몇 개 올라가면 여기에 함께 이제 가족들이 게임을 즐길 수 있는 game room, 그리고 네, 여기는 바, 그리고 안쪽에는 media room까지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저와 함께 둘러본 Drees Homes의 model home 어떠셨나요? 채광 좋고 화이트 베이지 톤에 전체적으로 통일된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집 맞았나요? 지금까지 유튜버 수집가 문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